자, 박동원 선수가 새해를 맞이해서 LG 팬들을 향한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이 있어서 이 소식을 전달하겠고, 그리고 박동원 선수가 FA로 와서 올 시즌, 그러니까 26시즌이 네 번째로 맞이하는 마지막 시즌이죠. 그래서 BFA 단연 계약도 굉장히 바라고 있는 팬들이 많고, 그리고 박동원 선수가 1월에 홍창기 선수와 함께 대답을 해주겠다. 아마 스프링 캠프 가기 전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때 이제 대답을 해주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과연 그거는 또 어떻게 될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 또 치리노스 선수, 이 베네수엘라에 대한 그 미국의 뭔가 전쟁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치리노스 선수 소식까지 한 번에 가는 그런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동원 선수의 목표는 세 번째 우승! 팀이 잘 돼야 나도 잘 된다. 너무 당연한 말이죠. 자, 일단 첫 번째 소식. 모두들 안전하다. 미국 베네수엘라 공습에 가슴 쓸어내린 한화, LG, 기아, 롯데 선수들이 있었는데 뭐 우리는 LG 선수만 알면 되죠. 치리노스 선수가 다행히 안전하고 나머지 모든 선수들도 안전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러면서 뭐 여러 선수들이 있잖아요. 한화, 요나단 페라자, 윌켄 에르난데스, 이번에 새로운 외국인 투수, 그리고 LG의 요니 치리노스, 그리고 기아의 해롤드 카스트로 타자, 그리고 롯데의 빅터 레이에스 다행히 모두 안전히 확인했다. 치리노스는 베네수엘라에 있지만 수도 카라카스에 집중된 이번 공습의 영향은 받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 LG 관계자는 치리노스는 카라카스에서 차량으로 8시간 떨어진 곳에 생활하고 있다. 이번 사태에 별다른 영향이 없었던 것으로 확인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는 박동원 선수 4년 계약의 마지막 해예요. 목표는 LG의 세 번째 우승. 팀이 잘 돼야 나도 잘 된다. 자, 말띠 박동원 2026년이 4년 계약 마지막 해. 목표는 LG의 2연패. 시즌 종료 후 얻는 FA 자격. 일단 우승에 집중. 우리 팀이 잘 돼야 나도 잘 된다. 자, 너무나 당연합니다. 팀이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거죠. 자, 정말로 FA라는 거는 이렇습니다. 와서 한 번만 우승해도 대박 성공이에요. 근데 두 번을 우승했다? 초대박입니다. 사실 다른 팀의 사례를 봐도 거의 없어요. 어떤 선수가 FA로 이적해서 그 전에 우승을 한 것도 아니라 그 전에 우승이 없었는데, 그러니까 박동원 선수는 오자마자 29년 만에 LG가 우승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오랜 시간 만에 우승을 했는데 거기에 벌써 두 번의 우승을 했다? 이미 FA는 초대박이에요. 소위 말해 100억을 주고 왔어도 이건 초대박입니다. 근데 박동원 선수는 싸게 왔죠. 그러면서 4번 내 3번을 우승한다? 이런 역사가 있나? 아마 없을걸요? 아마 처음일 겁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대단한 영향력을 보여준 게 바로 박동원 선수고, 모든 야구 포지션에서 전 투수보다도 더 중요한 게 포수라고 생각해요. 왜냐? 투수는 1선발부터 5선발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포수는 제1포수 다음에 제2포수도 언제나 모든 팀이 격차가 많이 나요. 한 팀에 선발은 5명이 있지만 한 팀의 주전 포수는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팀의 실점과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투수 리드를 하죠. 물론 투수가 본인이 리드하는 것과 본인의 능력도 중요하지만 이 투수 리드가 차지하는 비중이 저는 야구에서 엄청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박동원 선수가 그걸 하고 있다는 거는 결과로 증명이 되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이제 4년 계약 중 1년이 남은 상황에서 목표했던 마지막 세 번째 우승을 정조준한다. 시즌 종료 후 프리 에이전트의 자격을 얻지만 일단 팀 성적이 우선이다. 박동원 얘기다. 지난 시즌 LG에서 박동원의 비중은 엄청난 수준이 아닙니다. WAR이 팀 내 1위에요. 주전 포수로 활약했다. 포지션 특성상 체력 부담이 클 수밖에 없지만 공격에서도 힘을 내줬다. 정규 시즌 총 22개의 홈런을 때려냈어요. 잠실을 쓰면서 한국 시리즈에서도 결정적인 투런 홈런을 쏘아 올렸죠. 또 아쉽게 MVP가 되지는 못했지만 제 마음속에 이제 참치김밥 두 줄과 함께 MVP죠. 자, 그러면서 박동원의 활약과 함께 LG는 2년 만에 챔피언 왕자를 되찾았다. 물론 만족하진 않는다. 올해 창단 첫 2연패에 도전한다. 박동원 역시 오직 우승만을 바라보고 있다. 박동원은 처음 LG에 온 순간부터 개인 욕심보다 우승 한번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컸다. 처음 4년 계약했을 때 두세 번 정도 우승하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두 번 우승했다. 한 번 더 우승하면 처음 목표했던 성적을 이룰 수 있다. 그 생각밖에 없다라고 힘줘 말했습니다. 자, 일단 다음 시즌 FA를 얻게 돼요. 그러면서 지금 당장 어떤 이야기를 하는 건 섣부른 것 같다. 우승 3번을 하게 되면 그거보다 좋을 건 없을 것 같다. 물론 그렇게 되면 팀에서 좋은 대우를 해주실 걸로 생각한다. 우리 팀이 잘 돼야 나도 잘 되는 거기 때문에 한 경기라도 이기는데 집중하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자, LG는 2연패를 향한 준비를 마친 상태죠. 김현수가 떠났지만 아시아 쿼터 최고의 라클란 웰스, 병역을 마치고 돌아온 10승 투수 이민호, 한국 시리즈 투수 김윤식, 마운드가 더 높아졌다는 평가, 박동원도 기대하는 부분이다.
시즌을 치르면 부상 선수가 안 나오면 좋겠지만 그러기가 쉽지 않다. 물론 어떤 선수가 어떤 역할을 할지 아직 모르지만 마운드 depth가 강하면 LG 트윈스 8선발이죠. 빈자리가 생겼을 때 공백이 크게 느껴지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기대가 더 크다. 마지막으로 박동원은 올해 LG를 응원해주신 팬, 올해 이게 작년 인터뷰인가 봐요. 선수들 정말 행복한 한 해를 보냈다. 열심히 응원해주신 덕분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다. 응원 잊지 않고 잘 준비하겠다. 2년 연속 우승으로 왕조를 건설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야말로 박동원 선수가 와서 LG 왕조를 이루는데 가장 큰 공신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꽤나 큰 공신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내년 우승하게 된다면 박동원 선수의 가치가 훨씬 더 올라갈 텐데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 팀 WAR 팀 내 1위가 바로 포수 박동원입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강력한 타자들로 구성되어 있는 LG 트윈스 내에서도 포수의 포지션을 하면서 팀 내 WAR이 1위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OPS도 0.797, 0.8에 가깝고 WRC 플러스도 무려 121이에요. 그야말로 미친 포수죠. 이제 주전 국가대표 1번 포수도 박동원 선수죠. 자, 박동원 선수는 24년에도 오스틴 홍창기에 이어 팀 내 3위의 WAR을 차지했어요. 이때도 무려 OPS가 0.810, WRC 플러스가 111. 그야말로 공격도 되고 투수도 리드도 되고 체력도 되는 만능 최고의 포수가 박동원 선수라는 거죠. 올 시즌에도 9월 달에 이 한국 시리즈를 대비하다 보니까 이주헌 선수랑 교체를 하는 게 아니라 거의 모든 경기를 박동원 선수가 다 할 만큼 정말 중요한 포지션이 바로 박동원 선수의 포수 포지션이죠. 자, 2023년에는 팀에 합류하자마자 WAR 4위를 기록했어요. 4.26. 정말 꾸준하게 3년 동안 모든 지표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준 게 박동원 선수. OPS가 0.777, WRC 플러스도 117.7, 행운의 7, 토러스도 7이닝 77구 7K. 자, 뭔가 LG와 관련이 있는 7. 자, 이런 행운의 박동원 선수는 LG 트윈스에 오면서 본인의 커리어 하이가 됐어요. 이게 정말 신기한 거죠. 그 전에도 물론 조짐은 보였습니다. 29살이 되던 2019년에 WRC 플러스 132.1에 WAR 3.49를 기록했어요. 그리고 나서 21년도에도 3.24, 그리고 22년도에 기아랑 키움을 합친 WAR이 처음으로 4.09였거든요. 처음으로 4를 넘었어요. 그런데 LG 와서는 폭발 4.26, 4.54, 5.12. FA를 하고 이렇게 기존의 성적이 더 좋아진다? 이런 사례가 흔치 않거든요. 보통 FA 먹튀지. 근데 박동원 선수는 그거를 해낸 선수입니다. 자, 1990년생으로 아직도 전성기예요.
투수의 그 포수는 생각보다 연령이 깁니다. 왜냐면 뛰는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홈런도 20개, 20개, 22개를 하면서 잠실을 쓰는 포수가 홈런을 무려 3년 연속 20개를 넘게 했는데요. 그만큼 대단한 박동원 선수, 이번 시즌에도 꼭 우리 LG의 우승을 향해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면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요 메가칩스랑 떡볶이도 드셔주시기를 바란다는 말씀과 함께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